우울한 사람들이 갖는 귀인의 특성을 이해하고 이걸 조절해서 다른 방식으로 귀인하신다면 우울감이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Yeah.
안녕하세요, 상상인 여러분. 상담학자 세상의 상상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심리상담을 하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만나는 부류 중에 하나가 바로 우울감을 호소하는 사람들입니다. 삶의 의욕이나 활력이 없다거나 사는 게 의미가 없다거나 죽고 싶다 등등을 자주 호소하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특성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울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자 합니다. 우울감을 호소하는 분들은 어떤 사건에 대해 해석 방식이 다소 독특한데요. 그건 바로 심리적으로 자신에게 불리한 방식으로 귀인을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건을 해석할 때 그것이 무엇으로 인해 발생되었는지에 대해 원인을 찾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귀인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식당에서 어떤 음식을 주문했는데 맛있었다고 해봅시다. 이 음식을 주문해서 맛있는 걸 먹은 경험에 대해 우리는 뭐라고 해석할 수 있을까요? 아, 내가 탁월했네. 내가 메뉴를 볼 줄 아는 안목이 남다르지. 역시 난 선택을 잘해. 이렇게 얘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아, 내가 오늘 메뉴 고르는 데는 운이 좋았던 것 같네. 근데 다음에도 잘 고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어떤 사건에 대한 원인을 찾는 것을 귀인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아브람슨과 동료들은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이 보이는 귀인 방식에 대해 그 특징을 한번 연구 결과로 제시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를 요약해보면 우울한 사람들은 성공한 것은 남 탓, 일시적인 운 등으로 생각하고 실패한 것은 내 탓, 개선될 수 없는 문제라고 여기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귀인 방식에 대해서 세 가지의 범주로 나누는데요. 그 범주는 첫 번째, 내부적이냐 외부적이냐, 두 번째는 안정적이냐 불안정적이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전반적이냐 혹은 특수적이냐로 구분됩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내부적인 귀인을 하느냐 외부적인 귀인을 하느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울한 사람들은 대개 실패한 사건은 내부적으로 귀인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부적인 귀인은 바로 내 안에 있는 어떤 심리적 속성으로 귀인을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의 능력, 나의 성격, 나의 태도, 나의 동기 등으로 귀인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시험에 불합격했다고 한다면, 아, 내 능력이 그렇지 뭐, 역시 난 뭘 해도 안 돼, 안 되는 능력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의 능력이 부족하다는 방식으로 시험 불합격에 대한 귀인을 합니다. 하지만 우울하지 않은 사람들은 나의 능력에 대해 부족함을 인정하면서도 한편으론 외부적 귀인도 하게 되는데요. 외부적인 귀인은 사회적인 규범, 우연한 결과, 환경, 상황, 타인, 우연, 운 등의 나의 외부에 있는 나의 통제를 넘어서는 뭔가에 대해 귀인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시험에 불합격하면 이번에는 합격자를 한 명만 뽑는 거여서 사실 쉽지가 않았어. 올해 시험은 좀 운이 나빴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신의 내적 속성으로만 귀인하지 않고 외부적인 요소에서도 그 원인을 한번 찾아보는 것이죠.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문제지, 내가 못났지, 내 능력은 역시 부족해 등등에 대한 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더 많아지면서 자신감도 줄어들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안정적인 속성으로 귀인하느냐, 불안정적인 속성으로 귀인하느냐입니다. 여기서 안정적이라는 것은 비교적 잘 바뀌지 않는다는 의미인데요. 나의 성격, 나의 지적 능력, 나의 습관 등은 비교적 잘 바뀌지 않는 안정적인 것들이죠. 반면에 불안정적인 속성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나의 동기나 노력 수준 같은 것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우리는 관심 있고 애정 있는 일들은 자연스럽게 많이 노력하고 그것을 잘 하고자 하는 동기도 높을 겁니다. 반대로 관심 없는 일은 노력도 안 하게 되고 하고 싶은 동기도 낮게 마련이지요. 이처럼 동기나 노력 같은 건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불안정적인 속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럼 우울감을 호소하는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우울하게 만들고 있을까요? 어떤 분들은 감을 잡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우울감을 호소하는 사람들은 어떤 실패를 경험했을 때 자신의 안정적인 속성으로 귀인을 많이 합니다. 즉, 만약에 내가 이별을 경험했다면 내 성격이 문제여서 그랬나 보다, 난 사람 살길 수 있는 성격이 아닌가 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거고요. 내가 만약에 시험에 떨어졌다면 내 머리로는 공무원 시험을 볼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난 글렀어, 이렇게 생각해 볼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것이죠. 이러면 앞으로 내가 새롭게 만나는 사람에게 고백해서 잘 될 가능성, 혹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더 낮아지게 될 테고, 시험도 재시험을 응시할 가능성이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전반적인 속성으로 귀인하느냐, 특수적인 속성으로 귀인하느냐입니다. 어떤 실패에 대한 경험을 나의 전반적인 문제로 보느냐, 혹은 일부분의 특수한 문제로 보느냐의 차이인 거죠. 앞에서 제가 시험에 떨어지는 예를 들었었는데요. 만약에 시험 성적을 받았을 때 영어 과목만 유독 낮아서 불합격을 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우리는 대개, 아, 내가 영어가 좀 약하니까 다음엔 영어만 더 집중해서 시험 준비하면 잘 될 수 있겠네, 영어만 좀 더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 볼 건데요. 이건 영어라는 어떤 특수한 영역에만 초점을 맞춘다는 방식에서 특수적인 속성으로 귀인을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울감을 심하게 경험하는 사람들은 영어만 문제 있는 게 아니라 나의 능력은 부족해, 시험은 나랑 맞지 않아, 이런 것과 같이 자신의 능력 전체를 문제시하고 귀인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전반적인 속성으로 귀인하는 방식인 거죠. 그럼 이제 요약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요약해보면 우울감을 많이 경험하는 사람들은 실패에 대해서는 내부적인 귀인, 안정적인 귀인, 전반적인 귀인을 많이 하고, 반면에 성공에 대해서는 외부적인 귀인, 불안정적인 귀인, 특수적 귀인을 많이 합니다. 상대적으로 심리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반대 방식으로 귀인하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겸손을 미덕으로 여기는 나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공에 대해서는 내가 잘나서 열심히 해서 성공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을 거만하게 보고 주변의 도움이었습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방식을 더 높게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실패를 경험할 때는 내가 부족했다, 내가 좀 더 노력해야지 라고 말을 해야 존중받고, 반대로 운이 나빴어, 같이 준비했던 사람들이 다 못해서 내가 떨어진 거야 라고 말을 하면 손가락질 만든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한국에서 태어나서 자라다 보니 이런 경우를 많이 겪게 되고 저 또한 이렇게 비슷하게 행동을 하는 때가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의 제가 말씀드린 연구 결과를 보면 성공 경험에 대해서는 내 탓, 실패 경험에서는 남 탓을 좀 해야 심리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소 우리 문화와는 반대로 얘기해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연구 결과를 맹신해서 성공 경험에 대해서는 무조건 내 탓이고 실패 경험에 대해서는 무조건 남 탓을 해야 된다는 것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문화적인 영향으로 인해 나를 무조건적으로 낮추고 겸손하기만 한다면 그것 또한 심리적으로는 좋은 방식 혹은 건강한 방식은 아닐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활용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들도 상황 상황에 따라서 내게 유리한 방식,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유익하셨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상담학자 세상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